미미의 루피 가챠 공장 고! 지금 일 번, 그 다음에 사 번, 얘네들이 위치가 바뀌었어요. 오 번, 육 번. 지금 이 번, 삼 번 요거 귀여운 얘네들이 아직 안 나왔어. 역시 자기들이 주인공이라고. 전 요거부터 뽑아볼게요. 음, 어, 이건 뭔가 이렇게 만져도 알 것 같아. 삼 번인 것 같아. 자, 과연, 자, 과연 뽑아보겠습니다. 도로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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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록, 도록, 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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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. 자, 어, 이것도 이거 포장되어 있네? 어? 아하, 만져버렸습니다요. 아하, 이건 뭐 딱 봐도 뭐죠? 맞습니다. 삼 번이 드디어 나왔네요. 학생인가봐. 가방 메고. 저도 앞으로 이렇게 가방 많이 메고 다녔는데, 백팩을 이렇게 메고. 아이, 생각이 나네요, 저의 학창시절. 어머, 어머, 어머. 이 머리카락을 뭐 어디까지 연결, 어? 하나로 이렇게, 아, 어머, 어머, 심지어 요 끝에 꽁지머리 왜 묶인 거죠? 너무 귀여워. 여기 꽁지머리가 <laughs> 묶여있어. 어, 뭐지? 무슨 의도지? 아, 모자를 써야 돼서 그런가? 아닌데? 아무튼 얘는 모자가 있어. 우와, 모자가 생각보다 단단해. 엄청. 한번 씌워보겠습니다. 자, 어떤가요, 저? 음, 귀엽네. 그리고 여기 안에 또 배경을 한번 봐야 되죠? 배경이 뭐냐면, 어, 오, 여기 손잡이도 있어. 버스 손잡이. 두둔, 두둔. 음. 버스 손잡이는, 어, 이, 이 여기 손바닥 보면 뚫려 있어요. 손잡이를 잡는 용도예요. 제가 한번 끼워볼게요. 이렇게 버스를 타고 등교를 하는 우리 루피예요. 아, 지하철을 타네. 지하철인 것 같아. 제가 또 이것도 완성을 해볼게요. 자, 지하철 탄 루피입니다. 자, 얘를 여기 한번 같이 세워볼게요. 저건 조금 찌그러졌네, 종이가. 제가 찌그러뜨린 거 아니에요. 사망. <laughs> 난 괜찮아, 괜찮아. 덩덩덩덩. 아프지 않아. 우, 출근, 아, 등교하는 루피. 제가 뽑았고, 이제 이 번만 남았습니다. 자, 미미의 루피 가챠샵 공장 뽀! 끝!